일 번 문제, 곡선이 하나 주어져 있고 점 영, 일에서 요 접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의 x좌표를 물어봤으니까 일단 나는 접선을 찾아야겠지. 그러면 접선의 기울기는 미분을 하는 건데 이 곡선은 음함수 형태로 표현이 되어져, 있, 되어져 있으니 음함수 미분법을 이용을 해야겠고, 그러면 이제 dy dx는 마이너스 붙인 다음에 y로 편미분한 거분의 x로 편미분한 거를 계산을 해주면 주어진 식을 먼저 y로 편미분을 하게 되면 이와이 더하기 x제곱, 그리고 y로 편미분할 거니까 x 코사인 xy 분의 x로 편미분을 걸게 되면 어, 이엑스와이에다가 더하기 y 코사인 xy, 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고 여기다가 영, 일을 이렇게 대입을 해주면 돼. 그러면 x 자리에 먼저 영이 들어갈 테니 영 들어가고 영 들어가고 코사인은 사라지고 어, 얘도 사라지고 가 된 상태에서 x 자리에 y 자리에 일 대입해주면 지금 남은 게 이분의 일만 남아. 그럼 얘가 이제 접선의 기울기가 되는 거고, 접선을 실제로 찾아보면 y는 기울기 먼저 써넣은 다음에 지나는 점에 x좌표 빼고 y좌표 더하게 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그리고 더하기 일인 거지. 그러면 이제 여 상태에서 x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 x절편을 찾으라 그랬으니까 y 자리에 영을 대입해서 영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더하기 일이라고 쓰면 이때 x좌표는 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일 번의 정답은 이 번.